다육수제분 장정순이에요. 오늘 가마 열었거든요. 제가 가마 열고서 보여드린다 그랬죠? 그래서 오늘은 이거는 제가 토련한 혼합토예요. 혼합토에다가 투명유를 하고, 여기는 호피, 저는 호피를 발라서 요거는 옹기토를 넣어서 이렇게 색감 있게 아주 예쁘게 나왔답니다. 요거는 저희 수강생 건데 지금 요것도 혼합토인데 아연블루를 칠해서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중 코발트예요. 그렇게 하고 요거는 제가 유약을 만드는 유약이기 때문에 다 쓰고 마지막 유약이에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나왔는데 이렇게 금이 갔네요. <laughs> 요거는 풍세사신 수강생분 건데 계속 수저통을 선물 드린다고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아주 잘하세요. 요거는 컵받침. 저는 컵받침도 이렇게 조금 다양하게 만들어 갖고 색깔을 소나무 제유약으로 했거든요. 네, 요번에 제유약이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거예요. 요것도 소나무 제유약에다가 호피 유약을 칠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멋스럽게 나왔어요. 요거는 분청토에 소나무 제유약, 호피 유약을 했고요. 요거는 갈색 유약을 했는데 요게 이렇게 조금 틀어져서 가마에 구울 때 평평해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들떴는데도 아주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렇게 하고 요분은 또 이렇게 예쁘게 멋지게 발색을 내는데 요거는 옹기토에 지금 아연블루를 칠했어요. 근데 이렇게 멋스럽게 나왔어요. 아주 열심히 잘하고 있고요. 접시는 그냥 대가예요. 손이 요술손이라 아주 예쁘게 잘 만들고 있답니다. 이렇게 보면 요것도 지금 아연블루의 옹기토예요. 요분하고 요분은 같은 분인데 아주 이렇게 예쁘게 색감도 잘 내고 있어요. 멋있지요? 요거는 제가 아시는 분 샐러드 볼이 필요하다 그래서 선물 주려고 만들었는데 다들 예쁘다고 하네요. 저도 그러니까 기분 좋아요. 선물 주는 거 더 최고 좋은 거로 줘야 하잖아요. 네, 요거는 청목류를 해서, 근데 청목류가 너무 조금 진한 것 같긴 해요. 저는 진한 거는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아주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또 요거는 저희 수강생 인자씨 건데 이렇게 소나무 제유약으로 해갖고 꽃도 이렇게 놓으니까 평접시인데 그래도 운치 있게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요번에 수강생분들이 너무 열심히 해갖고 너무 다 예쁘게 나와서 그렇게 하고, 이거 다육분도 보세요. 유백류에 아이언블루를 칠했는데 이렇게 멋스럽게 나왔답니다. 그렇게 하고, 요거는 다육이를 심어도 되고 빛꽂이, 연필 요런 거 꽂아놔도 아주 좋아요. 저는 지금 만들어서 쓰고 있는데 다용도로 수저통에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요번에 요거는 지금 조합토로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색감을 화려하게 넣는다고 많이 넣었는데 아주 너무 이쁘네요. 다리는 지금 옹기토로 했어요. 그래서 무게감이 있어서 조금 안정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것도 또 수강생분이 했는데 너무 이뻐요. 너무 귀엽답니다. 귀엽고 이쁘답니다. 이런 화분들도 있고요. 요거는 합인데 제 다육이 분에 넣어서 벗더니 안 빠져요. 그래서 요거는 다육이 분을 그냥 할 수 없이 수강생한테 줘야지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laughs> 그리고 요거는 지금 토가 분청토인데 지금 별, 달 요거를 찍어갖고 붙였거든요.
대박.
그랬더니 은근히 예쁘게 잘 나왔네요. 요거는 제가 만드는 유약이라 시중에는 없는 유약이기 때문에 어디 얘기하기는 그렇고요. 요거는 지금 혼합토에 꽃을 한번 했는데 꽃이 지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저는 꽃 소질은 없는데 요번에는 되게 잘 나온 것 같으네요. 제 마음에 드네요.
이거는 조합토에 안료를 이것저것 섞고 투명유를 발랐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중충한데 화려한 게 있어서 또 마음에 들어요. 요거는 지금 수강생분이 그렇게 오래 드시지는 않았는데 여기에다가 꽃 꽂고 여기 붕어 키우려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주 좋아요. 요거는 샐러드 볼 아주 크게 30cm 정도 돼요. 그래서 조금 작게 만들으라 그랬어요. <laughs> 가마에 너무 많이 차지한다고. 요거는 황금유약으로 했답니다. 근데 요거는 아주 요런 거를 아주 잘 만들고 있어요. 평접시, 사각접시 아주 예쁘게 잘한답니다. 그리고 요런 거는 그냥 제 유약이라 시중에 없는 유약이기 때문에 그냥 멋스럽게 잘 나오고, 근데 물레를 차니까 손으로 만드는 것보다는 조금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색감은 아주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옹기토에 투명유를 발랐는데 꽃이 조금 촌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꽃은 촌스러워서 별로 안 한답니다. 숙제 꽃 없이 요런 거 지금 안료를 화장토하고 빨간색 안료 넣어갖고 지금 여기 바디감 칠하고요. 요거는 파란색으로 칠해서 다리는 옹기토로 지금 옹기토로 만들었는데 다리를 옹기토로 하니까 의외로 되게 무게감도 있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토는 여러 가지 혼합토랑 조합토 이런 거 많이 섞어 갖고 지금 만드는 거예요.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